천구백칠십일 년 이월 십사일 새벽 세 시, 부산 중구 보수동의 성 베드로 성당에서 한 통의 전화가 경찰서로 걸려왔다. 전화를 건 사람은 성당 관리인 김철수였고 그의 목소리는 공포로 떨리고 있었다. 마리아 수녀님이, 마리아 수녀님이 사라졌습니다. 그날 밤 이십육 세의 젊은 수녀 박마리아는 평소와 같이 새벽 기도를 위해 성당으로 향했다. 하지만 아침이 되어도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다. 수녀원 사람들이 성당을 찾았을 때 그들이 발견한 것은 제단 앞에 떨어진 묵주와 바닥에 흩어진 촛농뿐이었다. 마리아 수녀의 신발 한 짝이 고해성사실 문 앞에서 발견되었지만 그녀의 흔적은 그것이 전부였다. 이상한 점은 성당의 모든 문과 창문이 안쪽에서 잠겨 있었다는 것이었다. 마치 그녀가 공기 중으로 사라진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정말로 충격적인 것은 오십 년 후에 밝혀질 진실이었다. 이천이십일 년 성당 개보수 공사 중에 고해성사실 벽 뒤에서 발견된 낡은 녹음 테이프가 이 모든 미스터리의 열쇠였다. 그 테이프에 담긴 내용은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닌 한 여인의 절망적인 사랑과 배신, 그리고 복수에 관한 이야기였다. 여러분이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어느 나라, 어느 도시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이런 잊혀진 이야기들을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마리아 수녀의 본명은 박영희였다. 그녀는 천구백사십오 년 부산에서 태어나 가난한 어부의 딸로 자랐다. 영도구 봉래동의 작은 판잣집에서 여섯 남매 중 셋째로 태어난 영희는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총명함을 보였다. 아버지 박동식은 새벽마다 바다로 나가 고기를 잡았지만 가족을 먹여 살리기에는 늘 부족했다. 어머니 김순자는 생선을 팔며 가게를 도왔지만 아이들 여섯 명을 키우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영희가 열 살이 되던 해 그녀의 인생을 바꾼 만남이 있었다. 성 베드로 성당에서 운영하는 야학에 다니게 된 것이다. 당시 가난한 집 아이들은 제대로 된 교육을 받기 어려웠지만 성당의 야학은 무료로 그를 가르쳐 주었다. 영희는 매일 저녁 성당으로 향했고 거기서 젊은 신부 이요한을 만났다. 이요한 신부는 천구백사십 년 서울에서 태어나 부유한 집안의 아들로 자랐다. 아버지는 일제강점기에도 사업을 유지했던 성공한 상인이었고 어머니는 이화여전을 졸업한 지식인이었다. 이요한은 어려서부터 최고의 교육을 받았고 서울대학교 철학과에 진학할 만큼 뛰어난 학생이었다. 하지만 대학 이 학년 때 갑작스럽게 신학교로 진로를 바꿨다. 가족들은 반대했지만 이요한의 의지는 확고했다. 천구백육십팔 년 사제 서품을 받은 이요한은 서울의 큰 성당에 배치될 예정이었다. 하지만 그는 자원해서 부산의 작은 성당으로 왔다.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것이 그의 이유였다. 실제로 이요한 신부는 성당에 도착하자마자 야학을 시작했고 무료 급식소를 운영했으며 병든 노인들을 돌보는 일에 헌신했다.
영희는 처음 이요한 신부를 봤을 때의 충격을 평생 잊을 수 없었다. 그는 그녀가 지금까지 본 어떤 남자와도 달랐다. 키가 크고 준수한 외모에 온화한 미소를 지닌 그는 마치 천사 같았다. 하지만 무엇보다 영희를 매혹시킨 것은 그의 지성과 따뜻함이었다. 이요한 신부는 가난한 아이들을 차별하지 않았고 모든 학생들을 똑같이 소중하게 대했다. 영희는 야학에서 가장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 되었다. 그녀는 한글을 익히고 산수를 배우고 역사와 지리를 공부했다. 이요한 신부는 영희의 재능을 알아보고 특별히 신경을 써주었다. 방과 후에는 따로 책을 빌려주기도 했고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개별적으로 설명해주기도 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영희의 마음에는 이상한 감정이 자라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존경이었다. 이요한 신부는 그녀에게 지식을 주었고 꿈을 주었고 희망을 주었다. 하지만 점차 그 감정은 다른 것으로 변해갔다. 영희는 이요한 신부를 생각하면 가슴이 두근거렸고 그의 목소리를 들으면 온몸이 떨렸다. 그녀는 자신이 느끼는 이 감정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 못했지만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다. 영희는 수녀가 되면 이요한 신부와 더 가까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물론 그들 사이에는 아무것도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적어도 그의 곁에서 같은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영희는 부모님을 설득했고 천구백육십오 년 스무 살의 나이에 수녀원에 들어갔다. 수녀원에서의 생활은 쉽지 않았다. 엄격한 규율과 금욕적인 생활, 끝없는 기도와 묵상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영희는 모든 것을 견뎌냈다. 그녀에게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이다. 삼 년간의 수련 기간을 마치고 천구백육십팔 년 정식 수녀가 된 그녀는 마리아라는 수도명을 받았다. 마리아 수녀가 된 후 그녀는 이요한 신부와 함께 성당 일을 도왔다. 그들은 가난한 아이들을 가르치고 병든 노인들을 돌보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다. 겉보기에는 완벽한 종교적 동반자처럼 보였다. 하지만 마리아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복잡한 감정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요한 신부도 마리아에 대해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그녀의 헌신과 순수함에 감동했고 그녀와 함께 일하는 시간을 소중하게 여겼다. 하지만 그 역시 자신의 감정이 단순한 동료애를 넘어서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다. 그것은 신부로서 있어서는 안 될 감정이었다. 천구백칠십 년 봄, 두 사람 사이에 미묘한 변화가 일어났다. 어느 날 저녁, 성당에서 늦게까지 일하던 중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마리아는 우산을 가져오지 않았고 이요한 신부는 자신의 우산을 그녀와 함께 쓰며 수녀원까지 데려다 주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두 사람은 서로를 의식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들의 어깨가 스치고 같은 공간을 공유하면서 둘 다 이상한 감정을 느꼈다. 그날 이후 두 사람 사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긴장감이 흘렀다. 그들은 여전히 함께 일했지만 예전처럼 자연스럽지 못했다. 서로를 의식하고 있었고 그 의식이 그들을 불편하게 만들었다. 마리아는 밤마다 기도하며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려 애썼고 이요한 신부 역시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운명은 그들에게 더 큰 시련을 준비하고 있었다. 천구백칠십 년 가을, 서울에서 젊은 여의사 한 명이 성당의 의료봉사 활동을 돕기 위해 내려왔다. 그녀의 이름은 김혜진이었고 서울대 의대를 졸업한 엘리트였다. 혜진은 아름답고 지적이었으며 무엇보다 이요한 신부와 같은 사회적 배경을 가지고 있었다. 마리아는 처음 혜진을 봤을 때부터 불안감을 느꼈다. 그녀는 자신이 결코 가질 수 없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다. 교육, 미모, 사회적 지위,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는 수녀가 아니었다. 혜진과 이요한 신부가 함께 있는 모습을 볼 때마다 마리아의 마음은 찢어지는 것 같았다. 그들은 같은 언어를 사용했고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있었으며 서로를 이해하는 것 같았다. 며칠 후 마리아는 결정적인 장면을 목격했다. 늦은 저녁, 성당 뒤편에서 이요한 신부와 혜진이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본 것이다. 그들은 깊은 대화를 나누고 있었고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는 사랑이 담겨 있었다. 그 순간 마리아는 자신의 세계가 무너지는 것을 느꼈다. 그녀가 평생 품어온 사랑이 헛된 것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날 밤부터 마리아는 변하기 시작했다. 겉으로는 평상시와 다름없어 보였지만 내면에서는 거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모든 것이 착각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요한 신부는 그녀를 사랑한 적이 없었다. 그는 단지 그녀를 유용한 조력자로 여겼을 뿐이었다. 그리고 이제 더 좋은 상대가 나타나자 그녀를 버리려 하고 있었다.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이요한 신부에게 서울 전근 명령이 내려졌다. 공식적인 이유는 더 큰 성당에서 일할 기회를 얻었다는 것이었지만 마리아는 진짜 이유를 알고 있었다. 혜진이 서울로 돌아가면서 이요한 신부도 그녀를 따라가는 것이었다. 마리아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아무런 표정 변화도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내면에서는 분노와 절망이 소용돌이치고 있었다. 그날 밤 마리아는 처음으로 하느님을 원망했다. 왜 자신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가? 왜 자신의 순수한 사랑을 이렇게 짓밟으시는가? 그녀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지만 하늘에서는 아무런 대답도 들려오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의 마음속에는 어두운 생각들이 자라기 시작했다. 며칠 후 마리아는 이상한 행동을 시작했다. 밤늦게 성당에 혼자 남아서 무언가를 하고 있었던 것이다. 성당 관리인 김철수는 나중에 경찰에게 그 무렵 마리아 수녀가 자주 고해성사실에서 혼자 중얼거리는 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했다. 처음에는 기도하는 줄 알았지만 자세히 들어보니 기도가 아니었다. 마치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것 같았다고 했다. 실제로 마리아는 그때부터 자신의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그녀는 작은 녹음기를 구해서 고해성사실에 숨겨두었다. 그리고 매일 밤 그곳에서 자신의 심정을 녹음하기 시작했다. 그것은 일종의 고백이었고 동시에 복수의 준비였다. 첫 번째 녹음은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십오일에 이루어졌다. 오늘부터 나는 모든 것을 기록하기로 했다. 하느님께서 내게 주신 이 시련을 어떻게 견뎌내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는지를 말이다. 이요한 신부님이 나를 떠날 것이라는 소식을 들었다. 하지만 그것은 핑계일 뿐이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다. 나는 그것을 알고 있다. 마리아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상처가 담겨 있었다. 그녀는 계속해서 자신의 감정을 녹음했다. 나는 내 인생을 그분을 위해 바쳤다. 수녀가 된 것도, 이 모든 고행을 견딘 것도 그분 때문이었다. 하지만 그분은 나를 한 번도 여자로 보지 않으셨다. 나는 그분에게 그저 편리한 도구였을 뿐이다.
두 번째 녹음은 일월 이십일에 이루어졌다. 이날 마리아는 이요한 신부와 혜진이 함께 있는 모습을 다시 목격했다. 그들은 성당 사무실에서 의료봉사 계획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지만 마리아가 본 것은 그것이 아니었다. 그들의 눈빛, 미소, 서로를 향한 관심, 그 모든 것이 마리아의 마음을 찢어놓았다. 오늘 그분과 그 여자를 다시 보았다. 그들이 서로를 바라보는 방식을 보면 이미 사랑에 빠진 것이 분명하다. 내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하지만 동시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나는 내 인생을 그분을 위해 바쳤는데 그분은 다른 여자와 사랑에 빠져 있었다. 이것이 하느님의 뜻인가? 이것이 내가 받아야 할 보상인가? 마리아의 목소리는 점점 절망적으로 변해갔다. 그녀는 밤마다 성당에서 혼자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려 애썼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녀의 마음은 더욱 어두워졌다. 사랑은 증오로 변했고 헌신은 배신감으로 바뀌었다. 일월 말, 마리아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요한 신부와 혜진이 비밀리에 만나고 있다는 것이었다. 그들은 공식적으로는 의료봉사 업무로만 만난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개인적인 만남을 가지고 있었다. 마리아는 우연히 이요한 신부가 혜진에게 편지를 쓰는 모습을 목격했다. 그 편지는 업무와는 전혀 관계없는 개인적인 내용이었다. 그날 밤 마리아의 녹음은 더욱 어두웠다. 나는 이제 확신한다. 그분은 나를 속이고 있다. 그분은 나에게는 신부로서의 의무를 강조하면서 정작 자신은 그 의무를 저버리고 있다. 이것이 위선이 아니고 무엇인가. 나는 그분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했는데 그분은 자신의 욕망을 위해 모든 것을 저버리고 있다. 이월에 들어서면서 마리아의 상태는 더욱 악화되었다. 다른 수녀들은 그녀가 기도에 더 열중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였다. 마리아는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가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평생 믿어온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이월 일일의 녹음에서 마리아의 목소리는 차갑고 결연했다. 나는 결심했다. 그분이 떠나기 전에 진실을 말할 것이다. 그리고 그분이 나에게 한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다. 사랑이 증오로 변할 때 얼마나 무서운 힘을 가지는지 그분은 곧 알게 될 것이다. 마리아는 이때부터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그녀는 이요한 신부에게 마지막 대화를 요청할 것이고 그 대화에서 모든 진실을 말할 것이었다. 그리고 그 후에는 그녀는 자신이 무엇을 할지 정확히 알고 있었다. 이월 십일, 마리아는 성당 지하에 있는 오래된 우물을 발견했다. 그 우물은 성당이 지어지기 전부터 있던 것으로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아 사람들이 잊고 있던 곳이었다. 마리아는 그 우물을 보는 순간 자신의 운명을 깨달았다. 그곳이 자신의 마지막 장소가 될 것이라는 것을. 이월 십삼일, 이요한 신부의 송별 미사가 있었다. 마리아는 그 미사에 참석했지만 내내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미 결심이 서 있었다. 미사가 끝난 후 사람들이 모두 떠나고 나서 마리아는 이요한 신부에게 다가갔다. 신부님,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습니다. 마리아의 목소리는 평상시와 다름없었다.
이요한 신부는 고개를 끄덕였다. 물론이다, 마리아. 고해성사실에서 이야기하자. 두 사람은 고해성사실로 향했다. 그곳에서 그들의 마지막 대화가 시작될 것이었다. 마리아는 미리 준비해둔 녹음기를 작동시켰다. 이 대화는 반드시 기록되어야 했다. 그것이 그녀가 세상에 남길 마지막 증언이 될 것이기 때문이었다. 고해성사실 문이 닫히면서 오십 년간 숨겨질 비밀스러운 대화가 시작되었다. 고해성사실에서의 대화는 마리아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욱 고통스러웠다. 이요한 신부는 처음에는 마리아의 질문들을 회피하려 했다. 하지만 마리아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쏟아놓았다. 혜진과의 관계, 서울 정근의 진짜 이유, 그리고 자신에 대한 그의 진짜 감정까지. 마리아, 나는 정말 미안하다. 하지만 나도 어쩔 수 없었다. 이요한 신부의 목소리에는 죄책감이 가득했다. 어쩔 수 없었다고요? 신부님은 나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라고 가르치셨잖아요. 그런데 정작 신부님은 다른 여자를 사랑하고 계셨던 거군요. 마리아의 목소리는 분노와 절망으로 떨렸다. 그것은 다른 문제다. 나의 개인적인 감정과 신앙은 별개의 것이다. 이요한 신부의 변명은 마리아를 더욱 분노하게 만들었다. 별개라고요? 그럼 나는 뭐가 되는 건가요? 신부님을 위해 수녀가 된 나는 뭐가 되는 거예요? 긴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이요한 신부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다. 마리아, 너는 나를 위해 수녀가 된 것이 아니다. 하느님을 위해 수녀가 된 것이다. 이 말은 마리아의 마지막 희망마저 짓밟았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마리아의 목소리가 갑자기 높아졌다. 신부님도 알고 계시잖아요. 내가 왜 수녀가 되었는지. 신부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마리아, 이제 와서 동정하지 마세요. 신부님은 나를 이용한 거예요. 내 순수한 마음을 이용해서 편리한 조력자로 만든 거라고요. 그리고 이제 더 좋은 여자가 나타나니까 나를 버리는 거예요. 이요한 신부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었다. 마리아의 말이 어느 정도 사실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마리아의 감정을 알고 있었지만 그것을 이용했다. 자신에게 헌신하는 그녀의 마음을 당연하게 여겼고 그녀의 희생을 받아들였다. 마리아, 나는, 나는 정말 미안하다. 네가 옳다. 나는 너를 이용했다. 그리고 이제 너를 버리려 하고 있다. 하지만 나도 인간이다. 나도 사랑할 권리가 있지 않나? 이요한 신부의 고백은 솔직했지만 마리아에게는 더 큰 상처를 주었다. 사랑할 권리요? 그럼 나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나도 사랑할 권리가 있었잖아요. 하지만 신부님은 나에게 그 권리를 포기하라고 하셨잖아요. 하느님을 사랑하라고 세속적인 사랑을 버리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정작 신부님은 그 말을 지키지 않으셨네요. 대화는 점점 더 격렬해졌다. 마리아는 자신이 느꼈던 모든 고통과 배신감을 쏟아냈고 이요한 신부는 자신의 죄책감과 변명을 늘어놓았다. 하지만 결국 둘 다 깨달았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었다는 것을. 마지막에 이요한 신부가 말했다. 마리아, 나는 너를 사랑한다. 하지만 그 사랑을 인정할 수 없다. 나는 신부이고 너는 수녀다. 우리는 하느님께 우리의 삶을 바쳤다. 이 고백은 마리아에게 마지막 일격이었다. 그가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 사랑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도 깨달았다.
그렇다면 우리는 둘 다 거짓말쟁이네요. 신부님은 하느님보다 혜진을 선택하셨고 나는 하느님보다 신부님을 선택했으니까요. 마리아의 목소리는 이제 차갑게 식어 있었다. 하지만 차이가 있다면 신부님은 자신의 선택을 관철시킬 수 있지만 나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이요한 신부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다. 그는 고해성사실을 나서면서 마지막으로 말했다. 마리아, 나는 평생 이 죄책감을 안고 살아갈 것이다. 용서해달라. 하지만 마리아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미 다른 계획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요한 신부가 떠난 후 마리아는 혼자 고해성사실에 남았다. 그녀는 녹음기를 다시 작동시키고 마지막 메시지를 남겼다. 신부님이 가셨다. 마지막까지 변명만 늘어놓으시더니 하지만 이제 상관없다. 사랑할 고해성사심에 와 있습니다. 그는 있덤이다. 사랑할 고해성 와 있습니다. 나는 내가 해야 할 일을 알고 있다. 신부님은 내일 서울로 떠나신다. 하지만 신부님이 떠나기 전에 나는 이 모든 것을 끝낼 것이다. 마리아는 계속해서 말했다. 만약 누군가가 이 테이프를 듣고 있다면 그것은 내가 이미 이 세상을 떠났다는 뜻일 것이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나는 억울하게 죽는 것이 아니다. 나는 내 선택에 따라 죽는 것이다. 그리고 이요한 신부님도 평생 이 죄책감을 안고 살아가실 것이다. 그것이 내가 바라는 복수다. 그날 밤 마리아는 마지막 편지를 썼다. 그 편지에는 자신이 왜 이런 선택을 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자신의 시신이 어디에 있을지가 자세히 적혀 있었다. 그녀는 편지를 봉투에 넣고 테이프와 함께 고해성사실 벽 뒤에 틈새에 숨겨두었다. 새벽 세 시, 마리아는 성당 지하의 오래된 우물로 향했다. 그 우물은 깊고 어두웠다. 마리아는 우물 앞에 서서 마지막 기도를 올렸다. 하지만 그것은 하느님께 드리는 기도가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의 영혼에게 드리는 작별 인사였다. 나는 사랑 때문에 살았고 사랑 때문에 죽는다. 이것이 내 운명이라면 받아들이겠다. 마리아는 조용히 우물 속으로 몸을 던졌다. 차가운 물이 그녀를 감쌌고 곧 모든 것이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다음 날 아침, 성당 관리인 김철수가 마리아의 실종을 발견했다. 하지만 아무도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었다. 사랑월 고해성 와 있습니다. 이섬 기버송을 고해성 와 있습니다. 성당의 모든 출입구가 안쪽에서 잠겨 있었고 그녀의 흔적은 고해성사실 앞에 떨어진 신발 한 짝뿐이었다. 오십 년 후 진실이 밝혀졌을 때 사람들은 충격에 빠졌다. 마리아 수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니라 사랑과 배신, 그리고 복수에 관한 비극적인 이야기였다. 그녀의 시신이 발견되었을 때 이요한 신부는 이미 세상을 떠난 지 오래였다. 하지만 그의 일기장에는 마리아에 대한 죄책감이 가득 적혀 있었다. 마리아의 장례식은 오십 년 늦게 치러졌다. 그녀의 무덤은 이요한 신부의 무덤 옆에 만들어졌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은 죽어서야 함께할 수 있었다. 사랑월 고해성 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한다. 사랑의 힘과 위험성, 진실의 중요성, 그리고 선택의 무게에 대해서 말이다. 만약 이요한 신부가 처음부터 솔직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만약 마리아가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지만 이미 일어난 일은 되돌릴 수 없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이야기에서 교훈을 얻는 것뿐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랑이 이렇게 파괴적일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나요? 그리고 여러분이 마리아의 상황에 있었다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자신의 사랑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비밀스러운 이야기가 숨어 있다면 언제든 저에게 알려주세요. 모든 이야기에는 들려질 가치가 있으니까요.